서, 설마 이건... 내 이름은 나카지마 츠요시. 어디에나 있는 평범한 고등학교 이 학년이다. 친구도 없고 매일 교실 구석에서 책만 읽는 생활을 하고 있다. 하지만 고통과 인내의 십육 년 끝에 드디어 나에게도 봄이 찾아왔다고 생각했다. 어느 날 평소대로 신발장을 열자 거기에는 익숙하지 않은 것이 놓여 있었다. 러브레터? 순간 러브레터로 보였지만 봉투에 쓰여 있는 이름을 보고 바로 이성을 되찾을 수 있었다. 아, 장난인가. 안녕하세요, 쿠라시키 아가씨. 쿠라시키 씨, 가방 들어드릴까요?
안녕하세요. 가방은 됐어요.
그녀의 이름은 쿠라시키 유즈카. 쿠라시키 그룹 회장의 외동딸이며 성적 우수, 용모 수려. 그야말로 만화에서 나온 듯한 전형적인 아가씨다. 매일 등교한 것만으로도 남자들의 주목을 받고 일주일에 한 번은 고백받는 걸 목격당한다. 그런 여자애가 나 따위에게 러브레터를 보낸다니 하늘이 뒤집혀도 있을 수 없을 것이다. 편지에는 오늘 방과 후에 학교 후문으로 나와달라고 쓰여 있었지만 이렇게 노골적인 장난에 굳이 걸리러 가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편지는 쓰레기통에 버리고 불러낸 장소로 나가지도 않았다. 하, 처음으로 받았나 싶었는데 장난이라니. 러브레터 일을 잊어버린 다음 날 평소대로 학교에 가자 내 자리 앞에서 쿠라시키가 허리에 손을 얹고 서 있었다.
나카지마! 방과 후에 나 좀 봐!
어, 왜?
이유는 나중에 말해줄게. 반드시 와야 돼!
영문을 모른 채 어쩔 수 없이 방과 후에 학교 후문으로 가게 되었다.
왔구나, 나카지마 츠요시.
어, 네 말대로 왔는데 무슨 볼일 있어?
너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어제 신발장에 들어있던 편지 봤을 거 아니야. 계속 기다렸는데 왜 안 온 거야?
뭐? 그거 장난 아니었어?
왜? 딱 봐도 불러내는 편지였잖아.
아니, 아무도 네가 부른다고 생각하지 못할걸. 게다가 이런 달필의 딱딱한 문장을 여자애가 보낼 거라는 생각은 보통 안 들잖아. 달필인데다 너무 정중해서 오히려 상황에 안 어울려서 백 퍼센트 장난일 거라고 생각했어.
뭐라고? 몇 시간이나 열심히 생각해서 쓴 건데.
방금 뭐라고 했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어제 호출은 실패했지만 결국 와줬으니까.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나랑 사귀도록 해.
지, 진심이냐?
나에게 고백받아서 기쁘지?
이 고압적인 태도는 무엇일까? 절대 거절당하지 않을 거라는 자신감이 느껴진다. 미안해. 너와는 사귈 수 없어.
어, 어째서야? 이 내가 사귀어준다고 하는데? 너 여친 없잖아!
없지만 너와 사귀는 건 좀... 그럼 난 이만 갈게.
잠깐만 기다려봐! 뭐야, 저 녀석. 이 나의 고백을 거절하다니 절대 용서 못해.
쿠라시키의 고백을 거절하고 일주일이 지나자 쿠라시키는 내 뒤를 따라다니게 되었다.
엄마, 저 누나 뭐 하는 거야?
쉿, 보면 안 돼.
저 녀석 뭐 하는 거야? 야, 쿠라시키, 너 뭐해?
<clears throat> 사람 잘못 보셨어요. 제 이름은 쿠로지마예요.
속일 거면 좀 더 차이나는 이름으로 해라. 야, 학교에서도 미행하는 건 그만둬. 뭐, 밖에서 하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지만.
내가 가는 곳에 우연히 네가 있는 것뿐이야.
결국 학교에서와 등굣길 스토킹은 여름방학이라 학교를 가지 않게 될 때까지 계속되었다. 아, 드디어 여름방학인가. 아무리 쿠라시키라도 학교를 안 가는 날은 스토킹을 하지 않겠지.
너 여름방학이라고 너무 게으름 피우는 거 아니야?
누나, 가끔은 쉬어도 되잖아.
안 돼. 한가하면 아이스크림이라도 사와. 나를 위해서.
이 녀석은 나카지마 미나. 내 누나인데 어렸을 때부터 나를 마구 부려먹고 있다. 그 탓에 나는 청소, 빨래, 요리 등 집안일을 다 잘하게 되어버렸다.
아, 맞다. 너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어디 좀 가 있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대학 코스프레 동아리라는 건 알지? 동아리 사람들이랑 집에서 코스프레 의상을 만들 거야.
그거랑 내가 집에서 쫓겨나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건데.
동아리 친구들이 여기에 일주일 동안 머무르며 다 같이 의상을 만들 거야.
그냥 누나 방에서 다 같이 만들면 되잖아. 난 거의 방에서 나오지 않으니까 별로 방해되지도 않을 거고.
싫어! 미신 같은 기계도 써야 해서 넓은 장소를 쓰고 싶다고. 네 방은 짐이랑 쓰레기 놓는 곳으로 할 거니까 네가 있으면 방해돼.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됐으니까 빨리 나가. 두 시간 뒤에 다들 올 거니까 빨리 나갈 준비해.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지만 진짜로 집에서 쫓겨났다. 아니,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친구도 없는데 일주일을 어떻게 지내라고. 정처 없이 걷기 시작하자 익숙한 갈색 머리가 눈에 들어왔다.
어머, 우연이네.
뭐가 우연이야. 아가씨가 이런 곳에 혼자 있을 리가 없잖아.
뭐 사소한 건 신경 쓰지 마.
사소하지 않아. 평소대로 따라온 거지?
뭐 상관없잖아? 그보다 그 짐은 뭐야?
아, 사실 누나한테 집에서 쫓겨나 버렸거든.
어, 그거 큰일이네. 내가 도와줄까?
아니, 너한테 부탁하면 나중에 무서울 것 같으니까 거절할게. 공짜보다 비싼 건 없다는 말도 있으니까.
어머, 좋은 말을 알고 있네. 하지만 이런 때 정도는 의지하도록 해. 곤란할 때는 서로 도와야지.
그렇게 말하고 쿠라시키는 핸드폰을 꺼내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다.
그래, 예정대로 얘기가 진행됐으니 지금 당장 와줘. 집 준비도 빠짐없이 하도록 해. 응, 이걸로 됐어.
아가씨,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고마워.
뭐, 뭐야? 이 엄청 긴 차는?
불만이라도 있어? 길어야 위압감이 있어서 좋잖아. 빨리 타.
떠밀리듯이 쿠라시키와 함께 차에 타고 말았다. 어, 날 대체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그런 건 뻔하잖아. 어, 슬슬 도착하겠다.
야, 야, 설마 여긴...
자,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여기가 네 집이야.
아니, 아니, 잠깐 기다려봐!
뭐야, 그렇게 놀랄 거 없잖아.
아니, 이 상황에 놀라지 않을 정도로 내 정신이 이상하진 않거든?
다녀오셨어요, 아가씨. 준비는 되어 있으니 친구분을 데려와 주세요.
그래, 고마워.
아니, 이상하잖아. 왜 방금 전화했는데 벌써 준비가 다 돼 있는 거야?
쿠라시키가를 얕보지 말아줄래?
결국 나는 영문을 모른 채로 사용인에게 방을 안내받았다.
무슨 일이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 방 엄청나다. 내 방보다 다섯 배는 큰 것 같아. 그러고 보니 밥은 어떡하지? 편의점에서 사 먹을까? 아니면 슈퍼에서 재료를 산 후에 쿠라시키가의 부엌을 빌려서 요리를 해야겠다. 쿠라시키가에 도착하고 몇 시간이 지나자 갑자기 노크 소리가 들려왔다.
나카지마, 밥 다 됐어.
어? 근처 편의점에 사러 가려고 했는데 먹어도 되는 거야?
당연하지. 너는 일단 손님이니까.
어, 어, 고마워.
그보다 방은 어때?
너무 호화로워서 적응이 안 돼.
뭐야, 그게. 일주일 동안 지낼 거니까 빨리 적응해.
어, 적응하도록 노력해볼게. 근데 정말 일주일이나 있어도 되는 거야? 돈은 어쩌고?
그런 건 필요 없어. 방은 썩어 넘쳐나거든. 자, 먹자.
응, 엄청 맛있어 보인다. 잘 먹겠습니다.
그래.
엄청 맛있었어. 내가 좋아하는 것만 있었고. 셰프가 있는 거야? 감사 인사를 해야만.
그럴 필요는 없어.
왜? 이렇게 맛있는 걸 만들어줬으니 감사 인사 정도는 해야지. 요리하는 건 꽤 힘들다고.
그게 아니야. 지금 들었으니까 더 이상 필요 없어.
어, 설마 이걸 만든 게
나야.
진짜냐? 엄청 요리 잘한다. 근데 갈비찜이나 생선구이 같은 건 뭔가 네 이미지랑 안 맞는 것 같은데?
어머, 그건 그래. 평소에는 요리를 안 하지. 하더라도 양식만 만들고. 오늘 요리는 네 입맛에 맞춰서 만든 거야. 네가 싫어하는 건 하나도 없고 좋아하는 것만 있었을 거야.
어, 어떻게 이런 걸 알고 있는 거야? 넌 나랑 그렇게 친하지 않잖아.
쿠라시키가의 정보망은 전 국민의 좋아하는 것을 파악하고 있어.
그 정보는 대체 어디에 쓰는 거야?
어머, 지금 도움이 되고 있잖아.
쿠라시키가 무섭다.
<laughs> 적으로 돌리지 마.
그, 그래.
뭐, 이건 농담이지만 너에 대한 거니까 알고 있는 것뿐이야.
어, 농담이었어?
하, 역시 난 밀당 같은 거 못하겠으니까 확실하게 말할게. 나는 널 좋아해. 그러니까 이 일주일 동안 반드시 널 함락하겠어. 일주일 동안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두고 봐.
요리가 너무 맛있어서 이미 다시 봤는데 그걸 언동이 망치네. 역시 만화 카페 같은 데로 자러 갈까?
안 돼. 일주일 동안 이 집에서 감금이 아니라 같이 지낼 수 있는 기회는 좀처럼 없을 테니까. 너도 돈도 아낄 수 있고 딱 좋잖아?
야, 뭔가 위험한 단어가 들렸는데? 하지만 확실히 쿠라시키의 말대로 돈을 아낄 수 있지. 게다가 잘 생각해보면 미성년자는 호텔이나 만화 카페 혼자서 묵을 수도 없잖아. 그래, 알았어. 그럼 역시 일주일 동안 신세 질게.
그래, 그게 좋을 거야.
왜인지 신세를 지게 된 나를 말리는 기묘한 동거 생활이 시작되었다. 내가 좋아하는 걸 알고 있는 이유는 결국 알 수 없었지만 서로 가벼운 말을 주고받으며 의외로 일주일 동안의 동거 생활은 순조로웠다. 뭐 가끔 쿠라시키는 폭주했지만.
나카지마, 빨래할 거 클리닝 맡겨줄 테니까 나한테 줘.
싫어. 너 냄새 맡고 나서 클리닝 맡길 거잖아.
무슨 말이야? 그런 건 당연하잖아. 맞지도 않고 깨끗하게 만드는 건 아깝잖아.
야, 당당히 하지 마. 그렇게 어수선한 생활이 이어져 정신 차려보니 동거한 지 육 일이 지나 있었다. 쿠라시키, 오늘은 내가 밥할게.
어머, 고마워. 그럼 고등어 조림을 먹고 싶어.
어, 의외로 서민적인 요리도 좋아하는구나.
그래, 맞아. 한동안 못 먹었더니 먹고 싶어졌어. 게다가 고등어 조림은 네가 잘하는 음식이잖아.
확실히 나는 맞벌이 부모와 자유분방한 누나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요리를 하다 보니 잘하는 편이고 고등어 조림은 그 중에서도 가장 자신 있지만 그런 건 학교 애들한테도 말한 적 없는데.
응, 학교에서 나만이 알고 있는 사실이야.
저기 쿠라시키, 나 내일이면 돌아갈 테니 슬슬 물어봐도 될까?
뭐를?
나를 좋아한다고 말해준 건 솔직히 꽤 기뻐. 하지만 나는 왜 네가 그렇게까지 날 좋아하는지 전혀 모르겠어. 그리고 참고로 왜 나를 그렇게 잘 알고 있는지도 얼버무리지 말고 알려줬으면 해.
아, 알았어, 알려줄게. 하지만 절대로 웃으면 안 돼.
그래, 물론이지.
상냥했으니까.
뭐?
네가 상냥해서 좋아하게 됐다고. 그럼 안 돼?
미안, 전혀 짐작가는 게 없어.
넌 모르겠지만 의외로 여자들한테 인기 많아. 조리 실습 때 요리를 잘 못하는 여자애를 말없이 도와주거나 말없이 나서서 청소를 해주거나 하잖아?
뭐, 그렇지? 아니, 그건 그냥 아싸인데다 말을 못 걸겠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
내가 받은 친절은 아니었지만 내 얼굴만 보고 고백해오는 경박한 녀석들보다 훨씬 멋있어 보였어.
아, 그, 그렇구나. 고마워.
음, 심지어 내 고백을 거절했잖아?
그게 무슨 관련이 있어?
난 지금까지 살면서 잘 풀리지 않은 일이 없었기 때문에 거절당한 게 정말 놀라웠고 네가 더욱 마음에 들게 되었어. 심지어 조리 실습 때 네가 도와준 여자애가 널 칭찬했으니 이대로면 선수를 빼앗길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점점 초조해져서 급발진하다가 이렇게 된 거야.
아하, 그래서 스토킹을 하거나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나 나에 대해 수상할 정도로 잘 알고 있었던 거구나. 일주일 전에 말했으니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나한테는 누나가 있어. 그 누나가 어렸을 때부터 나를 마구 부려먹어서 기가 세고 강압적인 여자가 거북했어. 미안. 그래서 강하게 밀어붙이는 네 고백도 거절한 거야. 사귀어서 나를 부려먹으려고 고백한 거라고 생각했어.
그렇지는...
응, 아니라는 걸 방금 얘기를 듣고 깨달았어. 내 좋은 점을 제대로 보고 고백한 거지?
응.
고마워. 역시 아직 자신은 없어서 바로 고백을 받아줄 수는 없지만 친구부터 시작하지 않을래?
좋아, 기꺼이.
고, 고마워. 일단 고등어 조림을 만들게.
나, 나도 도와줄게.
그 후로 두 달이 지나 나와 유즈카는 연인이 되지는 않았지만 친구 이상의 관계는 되었다. 오늘도 집 올래?
응, 갈래.
어라? 유즈카잖아? 상태를 보아하니 잘 되고 있나 보네.
네, 덕분에 잘 됐어요.
어, 무슨 말이야?
아, <laughs> 사실은
그 후로 집에서 쫓겨난 건 누나가 꾸며낸 일이라는 걸 들었다. 이런 곳에 스파이가. 그래서 그런 곳에서 딱 좋게 쿠라시키가 있었던 거구나.
미, 미안해.
어, 어, 이젠 괜찮아. 그 일이 없었다면 네 진심을 듣지도 못했을 거고.
큐피트라고 부르도록?
누나는 용서 못해.
왜?
재밌어서 한 거잖아.
뭐, 그렇다고도 할 수 있지.
언니를 탓하지 말아줘. 날 위해서 해준 거니까.
언니? 한 명 늘어난 억지스러운 여자에게 곤란해지는 생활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다.